안녕하세요. 먹는 생각 혜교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대표 밥도둑, 법성포 굴비를 가지고 제가 맛있는 굴비 고추장 구이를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귀한 법성포 굴비입니다. 굴비는 조기를 말린 거를 굴비라고 하죠. 그래서 간이 돼 있기 때문에 따로 요리를 하실 때 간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손질을 할 때 여기 비닐을 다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직화구이를 할 거예요. 직화구이를 할 때는 이런 지느러미, 꼬리 이런 게 먼저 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손질할 때 제거를 해줄게요. 비늘이 굉장히 많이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물을 틀어서 하셔야지, 아니면은 물을 트는데도 여기저기 지금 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물을 튀고, 비닐이 지금 방향이 이쪽으로 돼 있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깔끔하게 제거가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쉽게 타는 꼬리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지느러미도 좀 잘라줄게요. 이제 내장 같은 경우는 구이를 할 때 물이 나와서 탄다거나 아니면 쓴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구멍에다가 가위를 이렇게 넣어서 배를 가른 다음에 그 다음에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피도 잘 긁어내고요. 이렇게 나머지도 손질해 줄게요. 자, 잘 손질된 굴비를 좀 물기를 빼줄게요. 물기를 잘 빼주셔야지 양념이 잘 배기 때문에 물기를 좀 이렇게 해서 빼놓을게요. 물기가 빠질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 재료에는 파 다진 거, 그리고 이거는 우리 전통 한식 간장에다가 맛술을 섞은 거고요. 그리고 이건 조청, 다진 마늘, 고추장이 들어가요.
고추장은 집에서 만든 고추장인가요?
네, 그쵸. 고추장이랑 간장 모두 직접 만든 거고요. 이 파 같은 경우도 제가 토종 대파를 심었는데 너무 촘촘히 나서 솎아낸 걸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은 분량의 재료를 섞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저 같은 경우는 요리에 설탕보다는 조청을 사용합니다.
근데 설탕보다 조청을 넣을 경우에 훨씬 많이 넣어야 되지 않아요?
훨씬 많이는 아니고요. 사실 조청이 설탕보다는 당도가 낮기 때문에 만약에 설탕을 2큰술 넣어야 된다고 하면은 조청 같은 경우는 1큰술 더, 3큰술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조청이 과하지 않고 적당한 단맛을 내기 때문에 소스 같은 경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굴비에 발라서 구울 양념장 만들었습니다. 자, 물기를 잘 빼준 굴비를요, 이제 양념이 안에까지 배어들게 좀 칼집을 내줄게요. 그리고 도마를 쓰실 때는 꼭 생선, 고기 이런 도마와 야채, 과일 이런 도마는 꼭 반드시 따로 써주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식중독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따로 써주세요. 자, 뜨겁게 석쇠를 달궈주셔야 돼요. 오일을 칠하고 그리고 준비한 생선을 올려서 구워보겠습니다. 한번 살짝 구워주고 준비한 소스를 발라볼게요. 소스.
양념이 아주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양념을 조금만 만드셔도 되겠네요.
이 양념 같은 경우는 생선구이 말고 딴 데도 사용할 수 있는.
고기 재울 때 돼지고기나 돼지 제육 할 때 고춧가루를 좀 더 추가한 다음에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오징어 볶음 이런 거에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죠.
차가워.